약 여덟 시간 동안의 데이터를 가지고 일 퍼센트 치고 빠지기 전략을 실행한 결과 수익을 얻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백테스팅하는 유대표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일 퍼센트 단타 전략을 백테스팅 해보겠습니다. 파이업비트 모듈을 사용해서 과거 데이터를 가져오고 하락장과 상승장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눠 각각 분석해 보겠습니다. 파이업비트 모듈이 없으신 분들은 pip install 명령을 사용해서 모듈을 설치해 주세요. Pandas 데이터 프레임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설명드리기 때문에 기본 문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출력되는 유알엘에 들어가셔서 기본 문법을 먼저 배우고 오세요. 파이업비트 모듈의 get O H L C V 함수는 지정된 ticker에 대해서 과거 데이터를 조회합니다. 원화 시장에 리플을 조회할 거고요. 인터벌 옵션을 추가해서 일봉이 아니라 분봉을 조회합니다. 조회하려는 데이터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 일 이십삼 시까지의 데이터를 이백 개 조회해요. 파이업비트 함수는 기본적으로 이백 개의 데이터를 조회합니다. 반환되는 결과는 데이터 프레임이에요. 입력한 이십삼 시보다 일 분 적은 이십이 시 오십구 분까지의 데이터가 저장돼 있으며 총 이백 개가 들어있네요. 차트로 종가를 출력해 볼게요. matplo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고 데이터 프레임에 종가를 가져와서 출력합니다. 이십삼 시까지의 데이터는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있어요. 이때 수익률을 확인해 볼 거고요. 같은 날 오후 세 시까지의 데이터는 상승하고 있는 추세인데 이 경우에도 알고리즘의 수익률을 분석해 볼 겁니다. 앞서 공부한 바에 따르면 첫 번째로 매수 조건을 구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매도 조건을 탐색할 겁니다. 이어서 수익률을 계산해야 되고요. 매수 조건은 데이터 프레임의 고가가 데이터 프레임의 시가 대비 삼 퍼센트 상승했다면 매수 조건이었죠. 데이터 프레임의 column을 선택했으니까 시리즈 객체고요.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도 시리즈 데이터에 일 점 영삼을 곱한 결과이니 시리즈입니다. 시리즈 객체 간의 비교는 참과 거짓이 저장된 시리즈 객체가 나올 거예요. 참과 거짓이 저장된 시리즈 객체로 slicing을 사용한다면 조건이 참인 데이터만 출력되겠죠. 데이터 프레임의 인덱스에는 날짜 정보가 저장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조건이 참인 정보만을 가져오니 매수 일자들만 저장된 자료 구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출력되는 결과를 살펴보니 자료 구조가 비어있네요. 분봉 데이터에서 삼 퍼센트 상승하는 일은 흔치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수 조건을 조금 더 활발히 하기 위해 일 퍼센트 상승하면 매수하고 이 퍼센트 상승하면 매도하도록 숫자를 조금 조정해 볼게요. 일 퍼센트로 변경하고 코드를 실행해 보니 이백 개의 데이터 중 네 개가 조건을 충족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네 번의 거래가 성사됐다는 게 아니죠. 이 중에서 한 번 매수하고 매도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계속 보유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탐색된 날짜에 대해서 반복문을 사용해서 하나씩 가져옵니다. 얻어온 매수일을 기준으로 과거 데이터는 필요 없기 때문에 매수 일자부터 이후 날짜까지의 데이터만을 slicing 할 거예요. 관심 있는 데이터는 데이터 프레임에서 매수일을 기준으로 이후 데이터만을 slicing 하고 싶으니까 행 단위로 데이터를 slicing 할 거고요.
By date부터 끝까지 뒤쪽 인덱스는 생략해주면 앞서 입력한 by date부터 끝까지의 데이터가 slicing 됩니다. 선택된 데이터에서 매도 조건은 고가가 시가 대비 이 퍼센트 상승하면 되겠죠. 일 퍼센트 상승하면 매수할 거고 이 퍼센트 상승하면 매도할 수 있을 테니까요. 타겟의 고가가 타겟의 시가 곱하기 일 점 영이보다 큰지를 비교하게 되면 매도 조건을 구하게 됩니다. 타겟의 인덱스에는 날짜 정보가 들어있는데 앞서 구했던 조건으로 slicing하게 된다면 매도할 수 있었던 날짜 정보가 리스트와 비슷한 자료 구조로 반환됩니다. 만약 매도할 수 있는 날짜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종가 데이터에 매도하고 탐색을 끝내야 됩니다. 수익률을 계산하고 탐색을 끝내야 되니 브레이크 기능을 사용해서 가까운 반복문을 탈출해요. 그렇지 않다면 sell candidate 안에는 날짜 정보가 저장돼 있을 텐데 그 중에서 가장 가까운 날짜를 하나 얻어오면 이는 매도일이 됩니다. 현재 데이터는 분 단위로 데이터가 저장돼 있기 때문에 데이트라기보다는 매수한 시간이 될 거고요. 매도한 시간이 될 겁니다. 매수매도 한 쌍을 결정했다는 것은 수익률 일 퍼센트를 얻었다라는 뜻이죠. 전체 수익률을 저장할 변수를 하나 선언했고 일은 원금을 가리킵니다. 한 건의 매수 매도가 끝났으므로 기존 수익률에다가 일 점 영이를 곱해주면 누적 수익률이 돼요. 다시 돌아서 다음번 거래가 체결됐다면 또다시 일 점 영이를 누적해서 곱하게 되는 거죠. 거래가 끝난 다음 다시 for문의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음 매수일자를 얻어올 거예요.
얻어온 매수일자를 기준으로 다시 조건을 탐색할 수도 있지만 이전에 조회했던 날짜보다 현재 날짜가 작다면 조건을 탐색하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야 되죠. 이를 코드로 표현하면 buy date가 이전에 조회했던 sell date보다 작거나 같다면 매수할 수 있었긴 하지만 이전에 매수했던 것을 팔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continue 키워드를 사용해서 아래 있는 코드를 실행하지 않고 다시 for문으로 이동해서 다음번 날짜 데이터를 얻어옵니다. 다음으로 얻어온 데이터가 이전 날짜보다 크다면 조건문이 실행되지 않고 매도할 수 있는 날짜를 찾게 되겠죠. 하지만 이 코드는 약간의 문제가 있어요. 위에서 아래쪽으로 코드가 실행될 때 sell date라는 값과 buy date라는 값을 비교하려고 합니다. 처음 실행될 때는 sell date라는 변수에 아무런 값이 들어있지 않아요. 변수의 값을 binding하지 않고 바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파이썬 인터프리터는 sell date라는 변수가 정의되지 않았다, 에러 메시지를 출력할 겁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sell date라는 변수를 none으로 초기화할 거고요. 조건을 비교할 때도 sell date라는 변수가 none이 아닐 경우에만 조건을 비교합니다. and 연산자로 두 개의 조건을 나열했고 첫 번째 조건을 비교하는데 none이기 때문에 조건을 충족하지 않아서 if문이 실행되지 않고 바로 아래쪽에 있는 코드가 실행됩니다. 언제? 코드가 처음 실행될 때요. 한번 매수매도가 일어난 다음에는 sell date라는 변수에 값이 들어가므로 위쪽 if문에서는 앞에 있는 조건은 항상 참이고 뒤에 있는 조건만을 비교해서 이를 만족한다면 if문을 탈출하게 되는 거죠. 아직 끝난 게 아니죠. if문에 대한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에 들어왔다는 거는 매수는 했지만 매도할 수 있는 조건이 없었다라는 뜻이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갖고 있는 데이터 프레임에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최근 데이터의 종가로 매도해야 됩니다.
수익률을 계산하기 위해 매수가, 매도가를 계산할 거예요. 매수가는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엘오씨를 사용해서 행을 선택할 거고요. 이때 인덱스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 buy date라는 변수에는 매수한 시간 정보, 인덱스가 들어있어서 지정한 행을 선택합니다. 이어서 column 정보를 나열할 수 있는데 필요한 값은 시가고요. 시가에 대해서 매수가는 일 점 영일 상승한 가격이에요. 매도 가격은 가장 마지막 행에 있는 종가이기 때문에 엘오씨보다는 아이엘오씨를 사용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마이너스 일이라고 쓴다면 쉽게 가장 마지막 행을 선택할 수 있고요. 컴마로 구분해서 column 정보 또한 인덱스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프레임에는 O, H, L, C, V 순서로 column 데이터가 들어가 있고 시가는 인덱스 영 번, 고가는 일, 이, 삼, 사가 부여되어 종가는 인덱스 삼 번에 들어있습니다. 삼이라고 넣어주면 종가를 얻어올 수 있어요. 이때 수익률은 매도 가격을 매수 가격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얻어온 수익률을 누적해주고요. 이어서 탈출하게 되면 for문이 종료되고 전체 수익률을 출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상승하는 구간에서 네 번의 매수 기회가 있었지만 결과를 참고하면 한 번 매수하고 팔 수가 없어서 보유하다가 마지막에 판 것으로 보입니다. 수익률이 일 퍼센트니까요. 하락장일 때의 결과도 확인해보죠. 이십삼 시로 변경하고 코드를 실행해 봤더니 약 사 점 삼 퍼센트 손실이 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get O H L C V 함수는 이백 개의 데이터만 반환해서 일 분씩 이백 개, 약 세 시간 정도의 데이터만을 얻어와서 분석해 봤어요. 너무 작은 데이터라서 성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데이터의 개수를 늘려서 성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
반복해서 데이터를 열 번 더 조회할 거고요. 동일한 ticker에 대해서 분봉을 조회하는데 날짜 정보를 앞서 조회했던 데이터 프레임에 첫 번째 인덱스로 연결해 줍니다. 데이터 프레임에는 날짜별로 정렬된 데이터가 들어있고 영 번째에는 가장 오래된 값이 들어있으니까 조회한 날짜의 가장 오래된 값, 그 이전의 데이터를 다시 이백 개 조회하게 됩니다. 다음번 for문에서는 새롭게 조회한 데이터 프레임에 영 번 위치를 입력하니 또다시 과거 데이터 이백 개를 조회하고요. 조회한 데이터를 리스트 안에 차곡차곡 모을 거예요. 여기까지 코드를 실행한다면 디에프에스라는 변수에 열 개, 그리고 하나 더, 총 열한 개의 데이터 프레임이 들어있습니다. Pandas 안에는 concat이라는 함수가 있었고 이 함수는 리스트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 프레임들을 하나로 합쳐줬어요. 보기 좋게 시간 순서대로 정렬을 할 거고요. 제대로 값이 얻어와졌는지 출력해서 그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get O H L C V 함수를 짧은 시간에 많이 호출하게 되면 웹 서버가 여러분들을 차단할 수가 있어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sleep 함수를 사용해서 영 점 이 초 쉬었다가 조회하도록 합니다. Time 모듈을 사용하기 위해 잊지 말고 import도 해줘야 되겠죠. Pandas까지 import 해주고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한 번에 이백 개씩 열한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조회했으니까 데이터 프레임 안에는 이천이백 개의 분봉이 들어있습니다. 매수할 수 있었던 날짜들은 꽤나 많이 있었고요. 매수 매도를 반복한 결과 삼 점 팔 퍼센트의 수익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해 볼게요. 숫자만 바꿔주면 되죠.
약 여덟 시간 동안의 데이터를 가지고 일 퍼센트 치고 빠지기 전략을 실행한 결과 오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수수료까지 고려해 볼게요. 업비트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매수 매매당 영 점 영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매수 매도 두 번 하니깐 영 점 일 퍼센트의 수수료가 나가겠죠. 뿐만 아니라 원하는 가격에 사거나 팔 수 없어서 slippage로 인한 손실이 발생해요. 보수적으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손실이 발생한다라고 가정하고 이를 고려해 줄 거예요. 기존 일 퍼센트의 수익에서 영 점 영영오를 빼주면 되죠. 수수료와 slippage를 반영하자 수익률이 이십사 퍼센트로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덟 시간 동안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은 나쁘지 않죠. 다양한 ticker에 대해 수익률을 비교하기 위해 함수로 코드를 정리해 볼게요. 함수는 ticker를 입력할 거고요. 그러니 문자를 사용했던 ticker를 변수로 연결해 줍니다. 전체 코드는 들여쓰기와 함께 표현해주고 계산된 수익률은 반환해줘서 함수 바깥에서 변수로 바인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코드를 실행해보면 앞선 결과와 똑같은 값이 출력됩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양한 ticker에 대해서 값을 조회할 수 있겠죠. 불필요한 프린트문을 제거할 거고요.
시가총액이 높은 네 개의 ticker를 조회합니다. ticker의 이름과 함께 수익률도 출력하고요. 출력되는 결과를 참고하면 놀랍게도 수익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간단한 알고리즘임에도 불구하고 여덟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비트코인으로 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네요. 여기까지 해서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노리는 초단타 전략을 백테스팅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를 바탕으로 실시간 매수 매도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